59쪽. 59쪽에 몇 번을 풀어볼까? 372번 그리고 375번. 그 다음에 377번. 그리고 381번. 그 다음에 384번. 384번까지 설명해 볼게. 372번은 자, 사각형 ABCD랑 사각형 ABCD하고 사각형 EFGH가 이제 합동이란 얘기야. 이게 이거 짝대기가 3개 있으면 합동이란 얘기 말이야. 합동이면 길이도 같고 각도 같아. 각도 같은 건데
선생님, 저 이거 파일 어디 있어요?
그거 선생님 책 그거 내고 선생님한테 오늘 내고 가.
네.
아. 자, 합동이면 자, AB가 빨간색이면 EF가 똑같이 빨간색이야.
예상 옛날에 어떤 문제였어? 아, 맞아요. 뭔가 하나 일단
그리고 BC가 파란색이라면 FG가 파란색이야.
7번. 7번. 누가 문제?
맞아, 7번 틀렸고 두 번, 그 다음 틀렸어.
보고 있어? 남현아, 너 설명하고 있는 거야.
7번이 첫 번째야?
그 다음 틀렸어.
오케이.
8번.
8번 맞아, 그거.
59쪽 372번.
쌤, 너 그거 틀렸어. 18번.
나 18번 틀렸고 15번
됐어?
네.
오케이.
자, CD는 그러면 누구랑 같냐면 GH랑 같은 거야.
뭔가 틀릴 것 같아서 틀렸어.
네.
그래서 이렇게 대응변끼리 생각할 수가 있는 거지.
구라.
자,
아니, 뭔가 달랐어.
가장 중요한 거는 합동이면 길이와 각이 같은 거야.
얘랑 얘랑 얘랑
길이와 각이 같은 건데 1번
얘랑 맞췄잖아. 그럼 28에다가
1번 그러면 DC는 7이다.
28을 더하기 28, 28 더하기 28.
맞아 틀려? 얘 둘이 똑같은 거지.
네.
56.
7이다.
네.
53요?
그리고 두 번째로
56.
야?
52, 62.
28 더하기 28.
56인데?
네, 맞아요.
56.
FG는 파란색이니까 8이죠.
여기다 80에다가 56 빼봐.
많이.
네.
세 번째로 각 A는 빨파니까, 아니 각 A는 빨간색 노란색이잖아.
80에다가 56 빼봐. 80. 몇이야?
네.
빨간색 노란색이니까 똑같아야 돼.
124.
120도로. 120도이다. 다음에
네.
자, 그리고 각 B는 빨간색 파란색이잖아.
네.
빨간색 파란색이니까 이제 75도지.
맞지? 그치. 응.
각 D는,
잠깐만. 이게 26이야, 얘가.
자, 각 D는 몇 도일까 그러면?
각 D는 아직 안 나오는데.
맞네.
모르는 건 아니잖아.
여기랑 이게 지금 26에 나와 있어.
예.
어. 이거 7가 28이면 28하고 80에서 53
160도, 280도니까
아, 80,
빼면
80도지?
네.
이게 80도가 되는 거지.
126.
응, 이게 여기가
노란색, 하얀색, 노란색, 하얀색이니까.
이게 100이 100이면 여기가.
맞아요. 그지? 그래서 합동이면 길이와 각도가 같다.
180에다가 54지.
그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면 저걸 지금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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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거든? 여기다 26 해봐.
그리고 375번도
56에다가 26하고 여기다 180 하면 이제 또 나오지? 거기에서 180 빼면 또 여기 나오지? 그래서 쭉 하다 보면 각이 이게 나와. 이게
자, 20도, 120도, 140도니까 40도.
여기가 106이거든? 여기가 또 26이잖아. 그러면 둘 더해봐봐.
더해봐봐.
응, 더해야 돼. 해봐. 몇이야?
130.
응. 32. 응.
가격이 36인데?
맞아.
각도가 안 받았어?
시간이 너무 5번. 5번에 45번 처음에.
ABC와 DF가 합동이다.
네.
그냥 이것도 A, B, D, E 그리고 B, C 순서대로
우리가 근데 28번 좀 듣다가
8번은
B, C, E, F 이렇게.
지금 셋째 원이 3이잖아.
나머지는 이제 파란색으로 해버릴게.
그치?
네.
그러면 빨간색이랑 빨간색 같고 파란색이랑 파란색 같고 노란색이랑 노란색 같은 거야.
그러면 원의 넓이가 지금
네.
파이 r가 44,
그러면 여기는 몇 도겠어?
44 파이 그 다음에 43 파이
여기 120.
120도. 그럼 여기가 20도 이렇게 되는 거지?
해봐. 뭐야?
내가 합동이면 모양이 무조건 같다. 기역.
네? 응.
BC의 대응변은
헐.
그러면
이거 빨간색이죠?
미팅
네.
EF다. EF지.
야, 나도 처음에 이거 모르겠지.
니은 각 P의 대응각은
그다음에 작은 거 덮어야 되니까 작은
D.
각 E네.
거 81 곱하기
아, 아.
그치?
4분의 4만 하면 돼.
자, 디귿
이렇게 나와. 그리고
각 E의 크기는 20도다. 리을
응? 응?
분수야, 분수야.
맞아?
응, 3이지, 3.
DF의 길이, DF의 길이는 파랑색?
지금 계산을 못하는 건가?
3.
10이에요?
파랑색이니까 5.
3,
맞아요?
네.
이렇게 이제 정리하면 돼.
그러면 2를 빼면 되니까 8
그러면 이제 뭐가 틀린지 알 수 있지?
네.
마이너스 3 분수 맞춰줘야 되니까 4분의
자, 377.
430 빼기 4분의 273을 해봐.
377번.
물론 파이는 재밌을 수도 있어.
응.
자, 377번은 합동 중에서 어떤
그러면 3번.
내가
합동을 찾는 거냐면, 자, 길이를 알려주고 양 끝각을 알려줬을 때, 그럼 이거 우리가 삼각형을 하나로 결정내는 거잖아, 그치?
내가 쩔 보자.
이거는 이제 김라면 삼각형이죠. 딱 하나.
네.
그래서 이건 이제 어떻게 하면 돼? A, S, A인 거야.
네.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을 두 개를 알려준 경우야. 그래서 여기서 똑같이 ASA를 찾으면 돼. 그러면 일단 70도, 자, 70도, 65도, 6을 찾아야 돼. 몇 번일까? 70도, 65도인 거는
70도 65도면 1번이겠네요.
70도, 65도 그리고 6이어야 돼.
어,
자, 이거는 A가 두 개는 있는데 S가 없지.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아니야. 그럼 2번은 각도가 없어서 안 되겠지.
네.
70도랑 65도가 보여야 되는데, 3번도 각도가 없었잖아. 그치?
네.
3번도 각도가 없어. 4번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4번 한번 찔러보자.
4번.
4번인 것 같아?
네.
45도, 65도야. 그러면 110도니까 70도지?
네.
그러면 70도랑 65도는 맞는데 여기가 6인가를 봐야 돼. 맞지?
네.
이거는 ASA다. 그래서 A, 자, ASA 합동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는 거야. 이해가요?
네.
자, 381번. 381번은 계속 또 반복을 할 거니까 또 들어보고 갑시다. 자, 먼저 이제 알려준 거는 이게 A는 알려줬어. 그치?
네.
A 하나 나왔고 S 나왔어. 그치?
네.
근데 이제 자, 먼저 첫 번째로 합동이 되려면 S, S, S 합, S, S, S 합동이 하나 있어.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 합동이다.
네.
그리고 ASA 합동이 있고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이 같으면 합동이다. 그 다음에 SAS 합동이 있어. 두 변의 길이와 사이각을 알면 합동이다. 자, 이거야. 자, 1번. 1번은 먼저 보면, 자, 1번 각 B랑 각 E가 같다. 그러면 이거는 ASA 되죠?
네.
그래서 1번은 무엇다? 무슨 합동이다? ASA 합동이다. 그 다음에 2번. 2번은 C하고 D가 같다고?
C하고 F가 뭐죠?
응.
A랑 D가
잠깐 C하고 좀 보고 C하고 D가 같다. 그러면 자, 봐봐. 그러면 이 각은 2번대로 하면 여기는 같은지 모르잖아. 그치? 이거는 1번이었을 때니까 파란색만 생각을 하면 여기는 뭔지 모르잖아.
네.
그치? 그러면 이거는 이제 합동이 아닐 수가 있지. 그치? 이해가죠? 3번. 3번은 AC와 DF. 자, AC하고 DF. 이거는 뭐야? 이거는 3번은 합동이지. 무슨 합동이야? SA, S, SA, S. 맞아요? SAS 합동이다. 이해가?
네.
아. 그리고 4번 AC와 EF. 4번은 자, 복잡하니까 이제 그려볼게. 여기 같고 AC면 여기잖아.
네.
그리고 여기 이제 같다라고 알려줬고 이거네. 이거는 합동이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지. 왜? 자, 그러면 이거랑 이렇게 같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합동인 건 맞아. 그치?
네.
맞아? S, A, S, A, S로. 근데 여기가 S, S는 맞는데 여기가 이제 뭔지 모르잖아.
네.
그치? 그러니까 합동이 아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5번도 그려볼게. 5번도 그림 그려서 풀어보면 여기까지는 나온 게 맞아. SA까지 나왔어. 5번은 BC랑 EF가 같다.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잖아. 그치? 이거는 그러면 아무것도 아니지.
네.
이거 S, 이거 뭐야? 이거 SAS 아니잖아.
네.
SAS면 여기를 알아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뭔지 모르잖아. 맞아요? 그럼 이거는 삼각형이 하나로 그려질 수가 없지? 둘 다?
네.
그래서 이거는 똑같다고 할 수가 없는 거야. 이해가요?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을 이용해서 삼각형의 합동을 찾아야 되는 거야.
네.
그다음에 384번.
설명하고 예, 61쪽부터 61쪽까지 풀어보자. 남은 시간 동안. 자, 이거는 합동이 되는 게 봐봐. 자, A, B랑 B, C랑 같지? 파란색으로 표현할게. 그리고 C, D랑 어디랑 같아? A, D랑 같잖아. 그치? 그리고 누가 공통이냐면 A, B, D가 공통이야. 맞아요? 그러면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 그럼 이건 무슨 합동?
그 A S.
S, S, S. 길이, 길이, 길이 합동이다. 이해가요? 그래서 S, S, S 합동이냐? 아니면 A, S, A 합동이냐? 아니면 S, S, A, S 합동이냐? 이 세 가지 중에 조건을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씩을 하나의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의 한 가지 경우가 돼야지 합동이 되는 거야. 이해가죠? 참고로 각을 두 개 알려주면 나머지 각도 알려주는 거야. 그런 문제는 또 나오면 그때 다시 풀어보자. 자, 그러면 남현이는 어디 그러면 58쪽부터 풀어봐야겠지. 58쪽부터 61쪽까지. 지금 시간 되면 갈 거야. 58에서 61쪽까지만 풀어보세요.